자, 3코트 서구하나 B 기성 송도 어울림, 심판은 꿈의 그림 B 상용 되겠습니다. 자, 경기 끝나면 심판분들은 본부석에 오셔가지고 경기 기록 말씀해 주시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 앞에 무당께 잠깐만 여기 좀 카메라가 지장이 있어.
아, 그럼 거꾸로 이렇게 놔야겠다.
응. 왜? 속았어?
이 코트 2경기 고향오름
여기 어디서
포천오름 여기 이제 시작이.
자, 경기 기록지는 밴드에 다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때그때 제때제때 부르기 전에 기다렸다 끝나면 바로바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요청 들어왔습니다.
자, 경기 바로 진행시켜 주시고 경기 후에 심판분들은 본부석에 와서 경기 기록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볼게.
들리는 것 같아. 없네, 없어. 아까 넣는 거 있던데 그 앞.
그거 아니야? 아니 이제 그만해. 동영상 못 맞추고 있어.
튀겨갖고 이것만 올리면 돼.
하나 대 올리죠? 서구 하나 대.
오케이, 오케이.
서구 하나 대.
없다, 없다, 없다. 우리 다음 경기야?
여기는 해볼만하겠다, 이 팀.
파이팅하고 모여 모여. 자, 여기
찢어서 같이 갈아. 싸게 다.
와.
게임이 몇 경기 몇 경기?
없어 없어. 경민아.
자, 건너편은 4코트는 어디인가요? 어울린다 가까운 쪽 기성 하나 팀이네요. 그리고 3코트는 하나 성만팀 대 건너편 광명에이스. 자, 두 개를 카메라를 찍으니까 좋네. 해설도 한 번만 해도 되고.
좋아요?
아, 좋습니다. 오늘 어디 옷 좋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아, 그거 하나씩 줬는데 어디 갔어요? 못 받았어? 병기준이 해먹었네. 병기준, 저 허준영 JKT 하나 주세요.
아, 기준이 옷장 단다는 소리가 있어요.
가야 돼, 가야 돼. 받아야 돼. 경민아 리시브. 오, 좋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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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이. 경민아 잘하고 있어. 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에이. 모여, 모여, 모여. 우리가 이기고 있잖아. 아, 좋아요. 자, 수비하자. 붙었어, 붙었어. 아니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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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잘했어, 경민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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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경민아, 네가 신경 쓰면 안 돼. 우리 신경 쓰면 안 돼.
본인이 그러면 나간다고 생각하는데 안 나간다고. 안 나오고 된다고.
더블 리시브.
안 나온다고 전화.
유명아 혼내줘. 나이스 서브. 비온다.
아니, 실은 4부 가도 5점 6점 내기 힘들어 솔직히 실력으로. 근데 어찌됐든
커버해줘, 커버해줘. 옆에, 옆에. 나이스, 나이스 커버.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지든 15대 1로 지든 나와야지 짠 거는.
가운데, 가운데.
본인이
있어. 제티라 잘 들어왔어.
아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뭐 거기 뭐 지금 갖다 대고
일단 잘한다고 하고 가. 커버, 커버, 커버. 21대 14. 어려웠다, 어려웠어, 어려웠어. 경민아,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리시브 하자, 리시브.
약하고 4부 가도 어차피 4점 5점.
네, 줘야 돼요. 아, 어쨌든 하셔야 돼요. 네.
자기가 잘하면은 일부 뛰라고 그러지. 자기가 아 반대로 얘기해. 그럼 씨발 그런 사람 있으면 나 씨발 일부 아니면 안 돼. 나 무조건 일부야. 수비 꼬장 펴봐.
오, 잘 받았어.
들어왔나? 들어가요?
근데 이런 건 있어.
아, 지금 갔어요.
대준이가 4부 간다 그러면 누가 태클 걸 사람이 없어. 다 알잖아.
야, 족구도사도 안 해고 밴드도 가입 안 하고 너는 기본이 안 돼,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실력. 대준이가 4부 간다고 4부에서 오히려 좋아하지.
빨리 타고 와. 아, 족구도사하고 밴드도 가입 안 하고. 예? 성우 친구야? 야, 누가 전화 왔나봐요. 자, 지금 잘 해놨습니다. 영상 잘 나오죠? 자, 비가 와서 오늘 각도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핸드폰, 비싼 핸드폰 비 맞으면 자, AS 하기 힘드니 요거라도 감지덕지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졌어? 누가 시끄럽게 해. 아, 예, 알람을.
알겠습니다. 전체 다 가입했습니다. 아니, 근데 유튜브는 몰랐어요.
아, 진짜?
네, 오늘 들었어요. 그래갖고 밴드 몰래 가입했는데.
아, 또 옆에 주변 좀 해줘요.
알겠습니다. 집사람이랑 다 해놓을게요. <laughs>
<laughs>
형님 혹시 컵라면 없죠?
형 아직 술 안 깼죠?
얘들은 니네들이 갖고 와서 줘야 돼.
지금 컵라면 드시면 모자를 못할 건데요?
아, 괜찮아요.
형 술 안 깼죠 아직? 세 번째 게임 우리랑 하는 거 알고?
자, 심판 보신 분들은 즉각 즉각 본부석에 오셔서 점수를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형 빨리 술 깨고 와요 가서.
이거 나 그거 주는 거 같은데
오늘 쓰레기 봉지 없어요?
어?
오늘 쓰레기 봉지 저 얘기해야 돼요.
쓰레기 여기 하나 여기다 아니 하지마. 왜냐면 여기다 다 버리니까 안 돼. 쓰레기 각자 가져갈 수 있도록. 어?
예, 맞아요.
누가? 세타가? 오, 세타가 그렇게 좋아?
우리
이재경 세타가? 오.
이길 뻔했는데 졌어.
잘 어울리던데 보니까.
그 너무 너무 딱 좋다.
멀리서도.
야, 근데 얘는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흘러가는 거 좋아하는데.
내가 딱 좋아하는 그 스타일.
바꿔?
난 딱 제자리에 뛰어주는 거 좋아해.
동현이 우승하면 3부는 전혀 못 나옵니다. 이제 5점 들고 들어와야 돼요.
왕중왕전.
공전 나올 수 있어. 공전이 100만 원짜리.
우리보다 부자던데.
공항 키우는 멤버들이 아니에요.
아니야.
따로 따로.
제가 김포 살아가지고 목요일 날 하루 딱 운동하는 사람.
아, 하루 목요일 날?
근데 여기 데리고 나왔어.
저희 그 끝나서 네.
네.
자, 1쿼터 두 번째 경기입니다. 안양 밤꽃 남양주 호평. 안양 밤꽃 남양주 호평, 심판은 소세율 되겠습니다. 자, 선수들 바로바로 입장해 주시고 심판들 바로바로 경기 진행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경기. 우리 다음 경기, 다음 경기.
아니, 커피 5개밖에 안 사와가지고.
나 좀 이따 먹을게. 우리 다음 경기.
땀 너무 많이 흘리는 거 아니야?
요거 끝나면 다음이야.
얼마나 힘들게 한 거예요. 이 정도는 안 돼.
야, 너는 3부 언제 졸업할 거야? 맨날 3부 나와.
왕중왕
왕규. 그거 하나 먹고 가려고?
아, 근데 실력이 한 번 수준이 아니야.
3부 실력이 아니야. 안축 빠따로.
빠다가 벌써 2부 빠다가.
저보다 더 졌잖아. 빠따를 안축이 없잖아요.
자, 현재 실시간 경기 진행표 토요족구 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밴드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디십니까? 왜요? 저기요? 그럼 저기 대학로 저쪽에 서원동 그쪽으로 혹시 나오세요? 거기에서 다시 빠져나와서 우회전해서 저기 간이체육시설이 있잖아요. 다리 아래. 거기서 그 큰 길가로 나오면 저기 저 다리 아래쪽에 서원동 간이체육 거기 스포츠 있는지 아세요? 거기 중에 주차장 쪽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거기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막상 들어가시면 지금은.
두 번째 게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게임.
끝날 때 됐어.
네,
이분은 깎아서 아무것도 없어.
근데 여기 주차 여기 빠졌는데 빠졌다가
주차할 때 찾느라고?
네.
이분은 깎아놓는 거거든. 아니, 오늘 기분이 저기 세게 붙여. 두 팀이 약팀이네. 이분은 날로 깎아서 그냥 놓는 거구나. 안 나야 하고 거구나. 신라 그 삐리로 찾는 신라
아, 허리야. 근데 허리 왜?
아, 몰라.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 갑자기 골반부터 찌릿거리는 게. 야, 원서가 여성부 데려와서 하라니까. 여성부냐? 저 군단이? 어? 저 조합이 여성부야 지금?
여보세요?
난 저 누님을 옛날 마린에서 보고 봤을 때 저 여성부를 안 봤어. <laughs>
왜요? 안 되나? 아, 예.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화장실에 짐 좀 가지고 갔다 올게요.
뭐가? 같이 가? 같이 가?
17대 16이요. 전무가 17. 16.
자, 3코트 족구도사TV 서울 관악 되겠습니다. 심판은 포원 마루 되겠습니다. 3코트 족구도사TV 서울 관악, 심판은 포원 마루 되겠습니다.
충무 플러스 2 하나 중에 마이너스.
네네.
되는 거 여기 또 있으니까 일단만 한 번씩 적어.
네.
젖을 거 생각해가지고 여러 장 뽑아.
형님 하셔야겠어. 지금 일도형 화장실인데 주차하고 있대요.
어우, 허리야.
주차하고 있다고?
네.
자, 족구도사TV 자 3경기 갑니다. 자, 관악대 족구도사. 빨리 오자. 빨리 와.
예, 지금.